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선술집 난투는 용사들의 난투 제일 라운드인데요. 일단 보상은 오리지널 카드팩 한 장이고 덱을 짤 필요가 없는 난투입니다. 퀘스트를 보시면 선술집 난투를 세 판 하면은 라스타칸 팩을 하나 줍니다. 이번 선술집 난투 세 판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각 직업은 다 재단이 하나씩 있고, 그리고 그 컨셉에 맞는 덱을 가지고 게임을 합니다.
You and I till the end. Don't need to pretend again and again. We'll stick together. Everything is alright with you by my side. We won't say goodbye. We'll stick together.
무능의 물약 한 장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성기사 재단은 아군 하수인에게 주문 한 다음에 이 하수인에도 똑같이 버프 발리는 거예요. 할 게 영웅능력 말고 없는데요. 영웅능력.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좋은 물건이 있는데 말이야.
일단 도적이 조금 사기인 것 같습니다. 보니까
칼춤을 시작하자.
상대방 장난 아닙니다. 지금 정리를 할 것 같아요. 정리를 하네요. 아, 왕의 축복을 발라야겠죠. 할 수 없이. 할 게 없으니까, 할 게 없으니까요. 때립시다. 이거 깨는 순간 전 죽어요. 깨면서 공격력 다 부여되고 저 죽어버립니다. 상대방도 그냥 무시하고 제 명치 때리는 것 같은데요. 아, 교환을 해주네요. 결국에. 교환을 해야죠.
폭풍의 신령 내놓겠습니다.
나는 헤친다. 험난한 바다를.
조난자로 때리겠죠, 네. 그리고 아직 할만하죠, 이 정도면 그래도. 그러면은 보랏빛 여기서 내주고 여교사의 무용의 물약을 사용해서 여기에도 천상의 보호막 하고요.
선생님에게 주목.
어, 두 번 발동돼서 드로우도 두 장입니다. 상대방은 무조건 재단 자르려고 할 겁니다.
나는 헤친다.
아, 너무 재단이 바로 잘리는데요.
험난한 바다를.
죽기 직전이죠. 제가 육 딜, 칠 딜, 그 다음에 구 딜, 십이 딜. 아, 여기서 딱 죽습니다. 제가 버티기 위해서 가시도친 할 것 사용해주고요.
수업을 시작한다.
영시 때립니다. 어우, 남쪽 바다 선장 무섭네요. 아무래도 도발 뚫리겠죠, 여기서.
여긴 우리 구역이다.
그래, 당장 끝.
어, 상대방 장난 아니에요, 지금 뽑는 거. 근데 게임이 끝났죠? 아, 킹룡의 갓집이 있습니다, 저에게는. 이걸 어쩝니까? 안 깨주면 그만이죠, 이거? 부셨습니다.
욕지는 치고는 나쁘지 않은데?
이런 식으로 안 깨주면 답이 없네요, 상대방.
주께서 포식하시겠군.
일단은 다 갈아버리고요. 핏빛꽃이죠? 그러면은 저는 공허의 부름으로 네, 복제하는 임프를 갖고 왔고요. 선종합시다. 영웅능력으로 드로우를 봐주고요.
와, 여기 경치 좋은데?
그러면 지옥의 불길 써버리고요. 복제하는 인프를 냅시다. 그리고 여기서 심령술을 사용하고 다음 턴에 갈고리 약탈자를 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심령술 사용해버리고 다음 턴에 갈고리 약탈자 내면 되겠죠. 어, 잠깐만요. 이러면은 데미지를 많이 받는데요. 오, 상대 재단 능력 못쓰게 지워버립니다. 이거 버리고 갈고리 약탈자를 낼게요. 오, 나이스. 갈고리 약탈자 한 장 더.
진영을 무너뜨려라!
와우. 어우, 너무 영, 또 거슬리는데요? 악마의 경로를 써서 얘 재우고 갈고리 약탈자를 내버리고요. 공전에 공허분석가도 냅시다. 그냥.
내면의 악마가 있는
압살을 못했죠, 그 대신? 하도린 이거 안, 인장 발동시킨 거 너무 느리거든요. 그냥 악랄한 공포군주 내고 영치 때립니다.
화염의 영혼이여, 불태우소서!
어, 자날라이. 제발요, 제발요. 이거 에임 중요합니다. 진짜 에임 중요해요. 제발, 제발, 제발. 아, 나이스. 이겼죠. 미리 달려놓으니까 이렇게 이기는 거죠.